믿음과 신념의 차이를 아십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신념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신념은 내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의 대상이 하나님이면 그것을 믿음이라 말을 하고 믿음의 대상이 내 자신이면 그것은 신념이라 말을 합니다. 믿음과 신념의 형성 과정도 다르죠. 신념은 자기 자신의 지식과 경험과 생각으로 노력으로 형성되지만 믿음은 말씀으로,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믿음이 형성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는 믿음은 그 근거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배워서 믿음이 형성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하시면서 믿음의 근거가 말씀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라합은 목숨을 걸고 정탐꾼을 숨겨 주었습니다. 들키면 죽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정탐꾼을 숨겨 주었습니다. 왕에게 배신자가 되었고 어쩌면 민족의 배신자가 되었던 것이죠. 이렇게 한 라합의 선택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 라합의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믿음은 들음으로 온 것이죠. 어떤 소식을 들었습니까? 이 땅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을 듣고 알았습니다. 출애굽과 광야에서 일어난 일, 지금 이곳까지 행하셨던 하나님의 소식을 들었던 것이죠. 참 놀랍게도 이 소식을 듣자 마음이 녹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참신이라는 것을 믿게 되었던 것이죠. 그 믿음이 라합을 배신자로 만들었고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하나님께 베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만약 라합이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듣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라합은 여리고성에서 기생하면서 살았겠죠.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들음으로 인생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이방인이요 천한 신분을 가졌던 한 여인이 인생 역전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소식, 그리고 그 소식을 듣고 올바른 반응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히브리서 사 장에는 하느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여전히 살아 역사하십니다. 라합이 들음으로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자신의 생명과 맞바꾸는 선택을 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키는 활력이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라합은 들음으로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배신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기꺼이 라합처럼 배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으로부터 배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버릴 수 있는 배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배신자입니다. 그 배신자가 될 때 우물쭈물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왕 배신자가 되는 것, 확실한 배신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도 세상으로부터 배신자가 되어 하나님 나라에서 충성된 자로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배신자가 되기 위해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삶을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손가락질 한다 하더라도, 세상이 우리를 외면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배신자가 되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편에 서서 세상으로부터도 확실한 배신자가 되는 선택과 결단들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